자, 그럼 이번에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5가지 조건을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제일 평행사변형이 되기 좋은 조건 첫 번째 뽑으라 그러면 뭐 누가 뭐래도 이거죠. 정의. 평행사변형 정의대로 되면 뭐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지? 그러니까 마주보는 두 변이 각각 평행한 거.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면 이거는 평행사변형이죠. 평행사변형 정의니까. 자, 그러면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이 그 다음은 여러분 최종 증명이 이걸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다라고 말을 하려면은 다른 성질들을 활용해서 결론적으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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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얘랑 얘랑 평행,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그러므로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최종 목적이 얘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럼 또 다른 어떤 성질이 바로 평행사변형을 만들까요? 첫 번째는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 만약 같다. 같은 사각형이 있다 칩시다. 이렇게 이렇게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 같고 여기 여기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대각선을 좀 이렇게 그어볼까요? 그죠? 그럼 삼각형 여기 이제 A, 뭐 B, 이게 C, D다. 그죠? 그러면 삼각형 A, B, C 하고요. 그죠? A, B, C가 아니고 A, B, D죠. A, B, D. 삼각형 A, B, D 하고, 그죠? 삼각형, 그죠? C, D, B가 합동입니다. 무슨 합동일까요? 요거예요. 뭐랑 뭐랑 같아요? AB랑 전제에서 깔렸죠? AB랑 그랑 뭐랑 같아? CD랑 같죠? 그 다음에 AD랑 그 다음 뭐 같아요? 예, CB가 같습니다. CB. 주어진 전제 똑같고, 그 다음 뭐가 공통이에요? BD가 공통이잖아. 그죠? 흔치 않지만 합동 조건 중에 무슨 합동? SSS 합동이거든요. 따라서 무슨 무슨 각이 같습니까? 같은 각을 좀 표시해보죠. 어디냐면은 바로 요거죠. ABD 요거랑 요 각이 요 각을 ABD, 그 다음 ADB를 이렇게 표시하면요. 자, ABD랑 같은 게, 그죠? 각 ABD랑 같은 게 뭐겠습니까? 합동이니까 각 CDB죠. 요거겠습니다. 그지? 그 다음 각 ADB랑 같은 게 각 뭐야? 각 CBD겠죠. 요거겠죠. 해놓고 나니까 뭡니까 이거? 억각위치예요. 억각. 그죠? 그지? 무슨 서로 억각위치거든요. 그죠? 그럼 뭐 여기선 뭐가 표현됩니까? 여기서 보이십니까? 요거 ADB랑 CDB, 바로 뭐 ADB 요거랑 요거 억각이잖아. 그지? 여기서 뭐가 표현돼? 이거는 뭐랑 AD랑, 그죠? BC가 평행하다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요거죠?
그죠? 여기서 보시면 어떤 거? 예, 요거랑 요거죠. 그죠? 됩니까? 그럼 뭐랑 뭐랑 평행? 이거랑 억각이니까 지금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니까 얘랑 얘랑 평행한 거죠. 그죠? 이렇게 억각 아닙니까? 그죠? 그럼 뭐랑 뭐랑 평행한 거야? AB랑 뭡니까? CD가 평행한 거죠. 최종 결론 이렇게 나와야 돼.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잖아요. 그러므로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 더 볼까요? 이번에는 마주보는 두 변은 같았고요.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를 한번 보죠. 마주보는 두 각. 자, 이거 A, B, C, D인데, 그러니까 각 A랑, 그죠? 각 C랑 같고, 각 B랑 각 D랑 같다. 이렇게 해보는 거죠. 됩니까? 그죠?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 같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 이걸 뭐 연장하면 됩니다. 이걸 연장 이렇게 이렇게 해봤을 때, 그죠? 뭡니까? 지금, 그죠? 각 A랑 각 C랑 같고, 각 B랑 각 D랑 같거든요. 사각형 내각의 합은 360도죠. 그죠? 그죠? 그래서 뭐 이걸 동그라미, 이걸 X라고 하면은 두 개의 동그라미 플러스 X가 몇 도? 요게 360도거든요. 그럼 동그라미 플러스 X가 몇 도입니까? 180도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이게 나오는 거죠. 이거 연장해서 봤을 때, 그죠? 이거 둘 합이 180도거든요. 그러면 이걸 연장해서 이 각이 크기가 얼마냐? 이거 둘 180도인데 이거 둘도 180도죠. 그죠? 얘가 이게 됩니다. 아하, 뭐가 돼? 억각의 위치죠? 그죠? 맞습니까? 따라서 뭐, 각 뭐가? 각, 뭐 이거 연장해서 A, B, C, D, E 해볼까요? E. 그러면은 각 표시는 또 각 또 썼네요. 예. 각 A, D, C 하고요. 각 뭐, D, C, E가 같죠. 뭐로? 억각 위치죠, 억각. 따라서 뭐랑 뭐랑 평행합니까? A, D랑 뭐랑, B, C랑 평행하다. 조건 하나 나왔죠. 똑같습니다. 나머지도. 나머지는 또 연장해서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어요? 뭐, 적어도 평행하니까 뭐 이렇게 보셔도 되죠. 그죠? 그러면, 뭡니까? 여기, 요거랑 요게 또 억각인 거죠. 그죠? 됩니까? 요게 또 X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각, 여기 쓸까요? 각 A, B, C 하고, 각, 이거는 B, C, E, 여기 F라고 하죠. 여기 F. 그죠? 요거 F. 요점 F라고 하면, 각 BCF, BCF가 또 억각이죠. 억각.
그럼 또 평행합니다. 억각 위치이기 때문에. 그러면 A, B랑 C, D도 평행하다. 마저보는 두 번이 평행하므로 이거는 평행사변형이다 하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벌써 두 가지 조건을 알아야, 세 가지죠, 세 가지. 제일 처음 뭐였습니까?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마저보는 두 변이 평행한 거, 이건 정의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주보는 두 변이 같을 때, 그죠? 그 다음에 두 대각의 크기가 같을 때, 자, 그 다음은요, 요겁니다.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이게 평행하다. 그럼 어떤 일이 되겠느냐 생각해 보는 거죠. 한 변의 길이 같고 평행하다. 선을 긋습니다. 그럼 이건 조건은 이제 하나는 된 거야. 왜냐하면 문제에서 예를 들어서 평행사변형이 A, B, C, D면요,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게 일단 전제 조건에서 이게 전제가 된 거죠. AD랑 BC랑 같고 AD랑 이제 BC는 평행 전제가 이미 나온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야? 마지막 하나 요거 뺐으니까 뭐 하면 돼 이제? AB랑 CD가 평행인 것만 밝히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각선 그어보고 나면요, 이거 평행하니까 이게 뭐야? 억각이죠? 얘도 억각입니다. 그쵸? 그럼 삼각형 뭐가 합동이야? 삼각형이 합동이죠. 그죠? 그죠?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보통 이렇게 해서 많이 틀리는데요. 여러분 X를 바로 그으시면 안 됩니다. 요건 안 돼. X를 하면 안 돼. 요건 돼요. 동그라미까지는 돼요. 요까지는 됩니다. 왜? 평행한 거랑 같은 거 나왔으니까. 그지? 그리고 나서 X를 하시면 안 돼. 조심하세요. 이거 X 넣어버리면 안 돼. 여러분 하고 넘어갈 뻔했죠. 그러면 안 됩니다. 많이 틀려요. 보기에서 그 부분을 많이 묻습니다. 그죠? 이건 그거 아닙니다. 이거를 보일까? 이거 평행인 거 보일 거니까 이거 억각인 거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삼각형 합동 조건은 써보실까요? 자, 뭐겠습니까? 일단 뭐 같다? AD랑 뭐랑 같죠? AD랑 BC가 같죠. 전제에서. 그 다음에 각 뭐? 각 ADB랑 그 다음에 각 CBD가 같죠. 동그라미로. 그 다음에 BD가 공통이죠. 공통. 네. SAS 합동입니다. 어떤 삼각형이? 삼각형. 그죠? A, D, B하고 삼각형, 그죠? C, B, D가 합동이에요. 어떤 합동? SAS 합동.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이 같은 거. 그죠? 그래서 뭐 같다? 그러므로 각 뭐 같다? A, B, D하고, 그죠? 각 C, D, B가 같아요. 같은데 이건 무슨 위치죠? 바로 억각의 위치라는 거죠. 어떤 거? 여기 표시해보면 여기겠지요? 그죠? 여기가 같은 거죠. 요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뭐랑 AB랑 나머지 두 변 AB랑 CD도 평행하기 때문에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 어디였습니까? 요거 이게 길이 같고 평행하니까 이것까진 좋단 말이야. 억각으로. 이걸 먼저 고르면 안 된다는 거야. 그지? 한 변 같고 각 같고 요 끼인각 같으니까 이삼각형하고 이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이 각이 같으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아까 지금 종이 울려서요. 요 길이 같고 요거 평행하니까 요거 억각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그 다음 어디? 요 부분을 바로 이걸 억각을 지정하면 안 되고요. 그죠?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한 변의 길이 또 한 변의 공통. 그 다음 끼인각 합동이기 때문에 이 각이 같다. 이거 억각이니까 요거 둘도 평행하다. 이렇게 보셔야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대각선 길이입니다. 이건 굉장히 쉬워요. 그죠? 여러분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그죠? 평행사변인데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데요. 이렇게 얘도 이등분하죠. 그러면 이거 막꼭지가 같잖아요. 같으니까 삼각형 둘이 합동이죠. 무슨 합동? 이것도 SAS 합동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각 표시해 보시면 되죠. 그죠? 그럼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고요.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얘네 둘이 평행할 수 있죠. 똑같이 이제 어느 측변 어느 측변을 와서 이쪽 편 와도 똑같습니다. 이거 막꼭지각이고 합동이니까 여러분이 이건 어렵지 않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지? 이거 억각이고요. 요거랑 요거 억각이니까 또 둘이 평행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